안녕하세요. 정암명리입니다. 사주첩경 추명가 318번 이어서 보겠습니다. 여명의 인수성이 암합하니 서랑양반 바람나고 편인정인 혼잡왕은 대방딸을 두게 된다. 인수가 암합을 하니까 사위가 바람이 난다. 여명에 나의 자식이 식상인데 자식이 여식이라고 본다 그러면은 이 여식을 책임져야 될 사람이 인수죠. 인극식 하니까 인수가 나한테는 사위가 되고 내 딸한테는 남편이 되겠죠. 그래서 인수가 여기저기 합을 하니까, 여기서 합한다는 것은 주로 이제 삼합, 방합, 육합 뭐 이렇게 다 합을 하는 그런 개념이라기보다는 이제 인수의 재성과 암합을 하는 경우가 더 뚜렷하겠죠. 즉 인수의 재성은 인수 입장에서는 재성이 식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인수가 인수의 재성, 즉 식상과 여기저기에 암합을 하고 있는 경우가 된다면은 사위서자의 사내랑자죠. 사위가 바람이 난 게 아닌가. 여기서 이제 암합은 어두울 남자에 합할 함자니까 몰래한 사랑, 그리고 제도적으로 뭐 인정받지 못하는 남녀의 결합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정인 편인이 혼잡하면은 인수성이 굉장히 왕하다고 볼 수 있죠. 인수가 강하면은 어떻게 돼요? 자동적으로 역시 이제 나한테 딸 자식, 식상, 여식이 있었는데 이 여식이 인수성, 강한 인수성에게 극을 받게 되죠. 도식을. 때문에 인수가 너무 혼잡돼 가지고 강하게 있으면은 내 딸 자식이 존재하기 어렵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떨어져 나가거나 이혼 이별, 지나치면은 이제 사별로 귀결될 수 있겠죠. 때문에 내 딸이 잘 못되고 사위한테는 다른 여자가 들어오니까 내 입장에서는 대방딸, 그죠? 딸 대신에 다른 여식이 내 사이에 여자 역할을 하더라. 도식을 이야기하죠. 편인 도식, 뭐 도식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올해 기토입니다. 역시 여름 기토가 술시에 태어나서 좀 목이 마른 측면이 있죠. 갑목을 키우려 그래도 그러하고, 화생토 하니까 수가 와야 되겠네요. 사주에. 그래서 갈증이 나는 사주입니다. 천간에 병정화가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내 사이가 누구예요? 인수성이죠. 그래서 사이로 본다면은 당연히 여기 저 병화 인수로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시장간에 유중신금, 유중신금, 술중신금하고 병신암합, 병신암합, 병신암합 해가지고 이 병화 이놈이 여기저기하고 이렇게 붙어 먹죠. 그래서 병화 인성 사위놈이 사위의 다른 암합 숨겨져 있는 이런 여자와 합의되어서 사위놈이 바람을 피우더라. 내 딸은 이제 이게 유금 정도로 볼 수 있지 않겠어요? 왜냐하면 이제 나하고 동주하니까, 그죠? 예, 동주하니까. 다음 묘월에 병화인데요. 사주 강하죠. 예, 그래서 묘월에 병화가 인성 비급이 강한 상태로 자, 그런데 역시 내 입장에서는 이제 사위가 목이 되죠. 인수성. 그리고 인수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묘가 또 인을 얻고 있어서. 그런데 어때요? 나한테 식상, 딸에 해당되는 글자는 여기에 토에 해당되죠. 때문에 인성이 강해서 토가 기토 입장에서는 지금 살지에 놓여 있으니까 그야말로 뭐 목국토를 당하고 있고, 물론 이제 오화가 있어 가지고 기토는 죽지는 않겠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는 인성이 혼잡되어서 뭐 대방달을 두고 있다. 뭐 참고 정도로 하시면 되겠네요. 용신은 화생토로 흘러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식신생재 이런 식으로 흘러나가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19번 사주재성 왕성하면 외손자녀 부기되고 사주재성 일주합원 외손자녀 동거한다. 재성이 왕하니까 외손주가 잘 살고 또 재성이 나하고 일주하고 합의되니까 같이 살더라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여명에 내 자식이 식상이 딸 자식이면은 식상이 놓은 자식이 또 재성이죠. 그래 딸의 자식이니까 나한테는 외손주가 되겠죠. 근데 외손주의 기운이 굉장히 사주에서 왕하고 또 외손주 입장에서 재간이 좋게 되게 되면 그 외손주가 존재감이 있더라. 그래서 뭐 부기가 되는 일은 다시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외손주가 덩실덩실 하더라.
또한 그 재성이 일주와 합한다. 일주는 내 몸이고 또 합한다, 동주한다, 같은 주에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뭐 일지에 있다 이런 이야기죠. 일지에 있거나 그렇지 않으면 끌어와서 합을 하는 경우에도 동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내가 외손 자녀하고 의견이 잘 맞고 또 의견이 잘 맞고 또 친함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자주 왕래를 하고 또 동거하게 된다. 또 그 재성이 용신이면 외손주가 할매한테 용돈도 많이 주더라. 사월의 무토인데 토가 비교적 왕성한데요. 하지만 자월에 계수 뜨고 해수 있고 축토 받기 때문에 조후가 불급이죠. 병화용신. 수가 일단은 여기 외손이 되겠네요. 그래서 계수가 강하게 떠가 있고 일주하고 합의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일주하고 합의되어 있고 외손주 입장에서도 비교적 관을 잘 보고 있는 모양새죠. 그래서 외손 자녀가 부귀하였다. 부는 재성, 귀는 관성. 신월의 병화입니다. 가을에 일락서산하는 노을인데요. 병화가 신약하죠. 예, 갑목으로서 일주를 보강해야 될 모양새입니다. 역시 이제 재가 굉장히 강하네요. 예, 재가 이렇게 강하죠. 예, 그래서 내 일지와 신진합 또는 진유합 또는 묘진 이런 경우도 우리가 이제 오행적으로는 합으로 보지 않습니다만은 또 이제 붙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합으로 보죠. 육친 관계에서는. 그래서 일지와 합이 되어서 외손 자녀와 동거하였다. 자, 오늘은 좀 간단한 내용이죠. 그래서 응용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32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